충주시 농업기술센터는 강소농 후속교육과정을 청년 농부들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다. 강소농 교육은 농업 경영 체육성을 위해 이천십이 년부터 지속적으로 운영되어 온 교육과정으로 농업의 경영기법을 도입하기 위한 전문 경영교육이다. 이천이십삼 년 충주시는 강소농 후속교육과정으로 농업경영교육 전문기관인 좋은세상바라기 주식회사와 함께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다. 육 일 교육 주제는 온라인 채널 활성화로 농산물을 온라인 또는 모바일로 판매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유통 채널의 활용과 광고 홍보에 기반을 마련할 필요가 있는데 이를 위해 삼 스텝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해야 한다는 노하우를 공개하고 전수하는 과정을 가졌다. 이날 강의 역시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, 경영학 박사를 강사로 초청하여 진행되었는데 삼 스텝 전략이란 입소문 채널, 무료 홍보 채널, 유료 광고 채널이 모두 동시에 운영될 때 가장 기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전략이다. 많은 농업경영체 대표들이 위 채널들의 구분 없이 한쪽에만 집중하거나 단계별로 활성화하려고 경향이 있는데 이는 효율적이지 못하며 준비는 단계별로 하되 활용은 동시에 운영될 때 가장 효율과 효과를 볼 수 있다. 특히 최병석 박사는 강의에서 SNS 채널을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만에 활성화시킬 수 있는 전략과 타겟 고객 일만 명을 일 개월 만에 모을 수 있는 비법을 전수하며 삼 스텝이 강력한 마케팅 효과를 증명하며 전수하였다. 이론적인 내용이 보다는 현장에서 활용되는 전문적인 노하우들을 중심으로 교육이 진행되어 교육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유도하였다. 교육에 참여한 한 청년 농부는 정말 신기하다. 어떻게 이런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이 신기할 뿐만 아니라 정말 세상에는 고수가 많구나 하는 생각이 다시 한번 가슴에 와 닿았다. 최병석 박사님의 강의는 하나하나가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비법서 같아 잠시도 한눈을 팔 수 없는 것 같아서 좋았다. 다음 교육이 기대된다. 며 교육 소감을 전하였다.